황제의 배우예요?
전 그냥 이다음인데요.
여기로 오면 어떡하지? 무슨 생각이에요? 진심으로 온 거예요?
네, 너무 진심인데요.
죽는다면서요.
두 캐릭터 재하랑 다미의 성격과 특성이 너무 명확하게 딱 구분되는 씬이라서 냉하고 차가운 재하, 재하와 그다음에 거기에 절대 굴하지 않는 다미 캐릭터가
영화 좋고 스펙타클 아니고.
감독님 백품작을 성공, 상 많이 받으셨고 어, 리얼.
너무 두 분이 잘해주셔가지고.
너무 중요한 씬이란 걸 알고 있어서 조금 더 그런 민감도나 어, 예민도가 좀 높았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 특히 아직 이제야가 덜 된 상태에서 어, 이게 맞나 싶은 느낌, 의문.